음. 오! 당황하지 않고 대망의 마지막 회. 제가 진짜 참다 참다 마지막 회 봅니다. 아, 여러분 드디어 마지막 회예요. 영화 볼 때 팝콘 준비해야 되잖아요. 초코타르트, 과일 골고루 한번 준비하면서 경건한 자세로 보겠습니다. 여러분 저 이거 진짜 하루에 하나씩 꼭 먹어요. 진짜 미쳤죠? 초코타르트.
하실 것 같아요. 주연 한세계 씨의 여우주연상 가능성도 거론이 되고 있는데
오랜만에 먹으니까 또 너무 맛있네요. 타르트, 초코타르트. <laughs> 아 진짜 서현진이랑 이다희 투샷 대박이야.
너무 바빠서 미팅 잡기도 힘들다길래 직접
너무 예뻐. 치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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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팝 치킨 치킨 팝 팝. 이거 먹을 땐 소리를 키워야 돼요. 아시죠? 너무 씹는 소리에 안 들리는 거.
잡기도 힘. 티로드랑 계약 끝난다면서요. 우리 원우여랑. 에헤이, 자, 자, 어? 남매 싸움은 다음 스케줄이 있어서 연락할게요.
<laughs> 아 설레! 하라는 편집은 안 하고 자꾸 먹어요. 아 이제 무슨 낙으로 살까요? 제가 서현진 배우님께 푹 빠져가지고 한세계 때문에 인스타그램 팔로우 하려고 찾아보니까 인스타그램을 안, 안 하시는 것 같아. 옥동자 이렇게 먹으시는 분 있으신가요? 겉에부터 다 먹어야 된다고. 대망의 초콜릿을 깨보겠습니다.
<laughs> 한번 해보고 싶었어요. 굿밤. 안에 이렇게 뒤집어서 입을 수 있는데 오늘은 이렇게 입어봤어요. 이렇게는 처음 입어봐요. 벌써 떨어졌어. 힝. 여러분, 저는 후딱 집에 와서 뭐 좀 먹고 화장을 했습니다. 오늘 구독자님 만나러 가는 날이거든요. 제가 마약바지 베스트 후기 당첨자께는 어, 제가 직접 선물을 배달하러 가기로 했거든요. 근데 상황이 상황인지라 조금 미루다가 늦어졌는데 뭐 드디어 오늘입니다. 어, 빨리 이제 선물을 챙기고 준비를 하고 나가볼게요. 요거 대용량 토너 하나랑 제가 자주 사용하는 톤업 크림, 그리고 짜자잔. 아, 이거 진짜 컬러감을 잘 못 잡네요. 요거는 마약바지 네이비 컬러거든요. 일 차 때 판매하고 그 후로는 판매 안 했던 아주 한정판. <laughs> 그리고 빵원일스타 가가지고 타르트도 몇 개 사서 넣어드리려고요. 아, 그래가지고 못 가졌어요. 핸드폰이라도. 어, 인사 한번. 마약바지 한번. <laughs> 아, 역시 센스가. 쿠키도 부실까요?
네.
<laughs> 기다리고 계셨죠? 이것도 맛있어요.
음.
원래 손으로 먹는데 오늘은 이렇게 포크로 먹을게요.
오늘은
관리, 관리 좀 할게요. 잘 안 되네.
이렇게 부셔먹을까? 우리 아, 이거 부시자. 너무 편해가지고 얘한테 사라. 제가 그걸 연습할 때 진짜 많이 입었거든요.
음, 또 무용하시는 분들이 딱 좋아하는 재질이야.
그래서 네. 음. 맞아요. 맞아요.
음.
찰랑찰랑 찰랑. 아니 저 제 하체가 진짜 콤플렉스라 이게 진짜 괜찮더라고요.
아, 진짜요? 그죠? 완전 속임수.
예, 예, 예.
음. 진짜. 갑니다. 아, 바지 어디 거예요?
어, 이거요? 하니얌 마약바지.
약속!
뭘 약속한다고요?
저희 꼭 다시 만나요.
네.
여러분, 제가 드리려고 간 건데 선물을 또 이렇게 챙겨주셔가지고 바로 먹어보려고요. 짠! 이거는 마카롱이고 요거는 케이크인가 봐요. 오. 오, 어, 약간 쏠렸다. 어떡해. 편지도 있어. 이거 완전 눌렸는데 제가 나름 살려봤습니다. <laughs> 이거 되게 맛있다고 추천해주신 당근 케이크랑 짠! 이거 하트 시그널에 나와서 유명한 맛있는 마카롱이래요. 언니를 음식에 비유하자면 마치 뿌링클? <laughs> 아니 엽떡? <laughs> 이렇게 마무리를 해주시는 센스. 음, 대박. 이거 어디 거야? 와, 진짜 맛있다. 아메리카노. 아, 나 진짜 센스 없었다. 원래 먹방할 땐 이렇게 먹어야 되는데. 분발하겠습니다. 정신 차려! 이렇게 해드려야 된단 말이야. 그쵸, 여러분? 진짜 하니얌 왜 저래? 음. 여러분 알겠어요. 마카롱 먹을 거예요, 지금. 너무 기다리셨죠? 피스타치오. 어. 여기 프랑스 아니야? Madame? Bonjour? 헉? Strawberry 코코넛. Go? 오케이. Let it go. 음! 음! 와. 제가 대학교 이 학년 때부터 꾸준히 해오던 아르바이트가 몇 가지가 있어요. 댄스 알바도 그렇고 유아체육 하는 일도 되게 오랫동안 꾸준히 했었는데 요즘 코로나 때문에 완전 다 휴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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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래가지고 일을 안 하니까 일을 하고 싶네요.
센터에서 애들이랑 같이 춤추고 회원님들이랑 수업하던 그 시절이 너무너무 그립다. 또 이렇게 생각하다가도 이제 구월에 제가 복학하잖아요? 아니야, 더 놀자, 즐기자, 온전히 즐기자. 약간 이런 생각도 들고 막 여러 생각이 들어요.
Party step, right foot. Almost time to go out. Front, back, slide, go.
Arms up. 여러분, 오랜만에 마켓컬리 언박싱. 많이는 안 시켰고 필요한 것만 시켰어요. 너무 필요하죠? 이거 제가 영상에서 보여드렸는데 자꾸 아른거려가지고 또 한 번 주문을 했어요. 그리고 제가 항상 먹는 시리얼, 이 할아버지 시리얼, 이게 마켓컬리에도 팔더라고요. 그리고 이게 크랜베리 바나나 맛인데 요 맛이 맛있다고 또 구독자분이 추천해 주셔가지고 요렇게 작게라도 한번 시켜봤습니다. 요거는 칼로리 적은 아이스크림인데 요 두 개 브랜드가 양대 산맥 라이벌 브랜드예요. 그래서 제가 비교 영상을 조금 찍어보려고 두 개 주문을 해봤고요. 마켓컬리에서 구매하니까 동시에 살 수 있고 좋은 것 같아요. 짠! 요거는 완전 쌀빵 야미오밀이라고 저 이거 되게 많이 들어봤거든요. 여기 합정역에서 되게 유명해요. 그래서 요것도 어떤지 한번 먹어보려고 사봤습니다. 이런 거 바로바로 리뷰해야지. 음, 너무 맛있겠다. 미안. <gasps> 코코넛 맛 진짜 대박이다. 음. 약간 차갑게 먹으니까 크림이 샤베트 같은데? 알갱이에서 말린 바나나 맛이 나요. 제 입맛에는 기본이 훨씬 맛있는 것 같아요. 작은 거 하나만 사길 잘했다. 아, 근데 이거 맛있다. 여러분 코코넛 좋아하세요? 저 진짜 코코넛 너무 좋아해가지고.
음. 오늘 선거날이라서 투표를 하고 엄마 아빠랑 데이트를 할 거예요. 오늘 아빠도 껴주기로 했습니다. <laughs> 겉에 빵피가 많이 뻑뻑하긴 한데 찐빵 느낌이에요. 크림 잘하네. 오늘은 오랜만에 맥 립스틱 Like Candy를 발라줬습니다. 코랄 핑크? 오늘은 엄마 아빠랑 바이킹스 워프에 가기로 했어요. 거기가 랍스타 무제한인데 엄마가 하필 그렇게 비싼 데를 <laughs> 가고 싶다고 하셔가지고 저 마약바지 오픈했을 때 엄마 아빠가 새벽마다 동대문 같이 가주셨거든요. 그래서 오늘 한턱 쏘기로 했습니다. 고데기를 하고 준비를 하고 올게요. 오늘은 뷔페에 가니까 완전 편한 원피스를 입어줬습니다. 요거 걸치고 가려고요. <laughs> 너무 일찍 도착했어요. 배고파 죽겠어요. 랍스타 백 마리는 먹을 것 같아요.
백만이 먹다가 설사요.
잘 먹겠습니다.
초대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랍스타. 너무 떨린다. 어때? 맛있어? 대박, 대박. 음.
여기다가 싸서 버리는 거야?
집게스. 우리 말 한마디도 안 해.
어.
오, 오.
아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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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다.
와. 와, 사시미 미쳤다.
이렇게 먹어봐. 진짜. 나 이게 너무 안 시켰다, 지금. 하나 내가 먹을게. 맞다.
아, 너무 바빠. 나 오늘 느낌이 좋아. 엄청 많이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배가 터지겠지만 마무리. 마무리가 중요한 거 알지? 여기 망고가 진짜 무한 리필인데 진짜 백 개 먹었어요. 엄마 젤라또 먹어. 내 거 뺏어 먹지 마라. 어때?
아니, 아이스크림 남자, 아빠는 아이스크림 먹어. 달콤하게 먹어줘.
랍스타 친구랑 앉아봐. 야, 랍스타 얼굴 가리지 말고. 친하게 좀 지내봐, 어디. 음, 잘 먹었어? 어? 점핑. 옳지. 한 바퀴 돌고. 엉덩이 삐쭉삐쭉. <laughs> 다리 한번 틀어주고. <laughs>
오. 여러분, 뿌링클 아니에요. 걱정 마세요. 일단 치즈볼. 뿌링클을 안 시켜도 치즈볼은 시켜야지. Love is open. 제가 골 기다리고 드 기다린 골드킹이요. 대박, 일단 냄새가 완전 허니콤보 냄새가 나는데요? 짠, 여러분 오늘은 골드킹입니다. 여러분 저 오늘 아침에 운동 갔다가 한숨 푹 자고 나니까 밤이 되었네요. 여러분 여기는 뿌링클만 큰 게 아니라 골드킹도 이따만한데요? 일단 냄새는 허니콤보인데 먹어볼게요. 썸네일 찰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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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먹어보겠습니다. 음! 일단 엄청 바삭하고 기름이 많이 없어요. 음. 음. 허니콤보랑 진짜 엄청 비슷한데 조금 더 덜 달고 더 짠 것 같아요. 음. 뿌링뿌링 소스를 시킬걸. 잘 어울릴 것 같은데? 음.
뿌링클을 먹었는지 골드킹을 먹었는지 모르게 하라. 치킨무 먹어달라고요? 콜라도 먹어달라고요? 어? 어! 어. 당황하지 않고. 아, 오늘은 한번 해야겠다. 오늘같이 좋은 날! 흔치 않아, 흔치 않아. 아, 취한다, 취해. 치즈볼. 음. 와, 돌았다. 제가 왜 뿌링 치즈볼을 안 시켰냐면 겨우 뿌링클 참고 골드킹 시켰는데 그 맛으로 인해 뿌링클이 떠오를까봐 그래서 안 시켰어요. 그리고 이게 딱 색깔이 맞잖아요. 그쵸? 이거 콤보구나. 이거 다 닭다리예요? 아, 이거 거의, 아, 이거 닭다리랑 날개 이렇게밖에 없구나. 헉, 지가 시키고 지가 몰라. 음. 아, 이게 나옴으로써 교촌치킨 허니콤보가 살짝 위태위태하겠는데? 그래서 요즘 신상 출시하시나? 진짜 미-, 맛 비슷하고 느낌 비슷해요. 아, 오늘 닭다리 다 안 할 거야. 음. 여러분, 원래 골드킹 이렇게 닭다리가 커요? 아니면 또 우리 지점이 이렇게 잘해주시는 거예요? 방금 우리라고 했네. 자고 일어나니까 슬기로운 의사생활이 끝나 있는 거예요. 아, 나 맨날 본방사수를 못해. 와, 이거 진짜 매력적인데? 여러분, 이거 진짜 드셔보세요. 나만 안 먹었나? 아, 뿌링 소스 찍어야 되는데. 아, 뿌링클? 그까이 거? 잊어.
근데 저 치킨을 너무 많이 먹는 것 같아요. 모든 영상에 치킨이 있는 것 같아요. 치킨 맛 츄파춥스. 음, 음, 음. 나 오늘 왜 이렇게 나대지? 치킨도 앵콜? 오케이. 콜라 앵콜? 오케이. 음. 여러분, 제가 진짜 진지하게 생각해봤는데 뿌링 치즈볼보다 그냥 치즈볼이 뭔가 깊이가 있어. 진짜로.
아니, 눈이 잘 안 보이는데 어떡하냐 그럼. 아, 차키나 줘봐.
음.
집까지 다.
아, 근데 골드킹은 날개 부분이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조금해서. 이 날개 부분 먹을 때는 진짜 <laughs> 허니콤보 같다. 음.
어, 배터리 없는 거 아니야? 아, 이 층에 된 거 맞아?
마음 한 개도 안 중요하다고.
아이.
마사지 추천 받아보자. 근데 이식 등록은 했어? 아기라 대상자 찾기는 쉽지 않겠지만.
벌써 했지. 엄마랑 아빠는 많이 지치셨어.
히노키탕? 그게 왜 필요한데? 예측 성범위를 해줬다고?
다음 주에 병원 와서 나랑 같이 가면 돼. 보청기는 처음 할 때 귀에 딱.